안녕하세요. 주식투자 전문 채널 EMTV입니다. 오늘은 코스피 지수가 8포인트 소폭 하락 마감했네요. 코스닥도 1.45포인트 소폭 하락 마감했습니다. 다우지수가 87포인트 올랐고 나스닥은 52포인트 하락했죠. 네, 그저께는 다우지수가 좀 크게 500포인트 넘게 하락을 보였습니다. 네, 어제 파월의 금리 인상은 없다 이런 발표가 나오면서 다우지수가 뭐 끝판에 500포인트까지 급등 나왔다가 결국에는 87포인트 단숨에 또 내려오면서 소폭 상승 마감했는데, 오늘 오전에 다행히도 선물이 좀 올라가지고 크게 올라서 코스피 지수는 오늘 별 탈 없이 소폭 하락 마감한 것 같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6원 내려가지고 1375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근데 다우지수가 차트를 보더라도 어제 윗꼬리가 좀 길죠. 양봉 마감을 했고 어제 그저께 음봉이 좀 크게 나왔죠. 네. 이 음봉은 이제 금리를 인상할 수 있다는 불안감 그런 걸로 내려간 거예요. 그래서 인상 없다 이렇게 하니까 다시 또 급등을 보였다가 다시 또 원위치 와서 끝났는데, 아직 뭐 122평선에 지지를 잘하고 있고, 또 오늘 많이 올라간다면은 차후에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면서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 상승 추세는 무너지지 않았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리고 코스피 지수도 보면은 오늘 양봉으로 마감을 했죠. 이평선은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고, 아예 추세는 좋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근데 미국 주식 많이 빠졌어도 걱정할 필요가 없다겠죠. 네, 지정학적인 리스크나 단기적으로 파월의 발언이라든가 뭐 금리 이런 거로 뭐 이렇게 내려갈 때는 단기적인 하락의 확률이 크다겠어요. 네, 실질적으로 큰 하락은 소리 없이 추세가 하락으로 바뀌면서 온다겠습니다. 오늘은 미국 주식이 엊그저께 크게 하락을 했고 어제는 소폭 상승을 했고, 또 선물이 오르면서 코스피 지수가 약간 하락하면서 마감을 했는데, ELW는 오늘 콜도 풋도 뭐 먹을 게 없어요. 먹을 게 오늘은 거의 5원 차이, 10원 차이로 매수가 안 됐고 뭐 대도 먹을 게 거의 없었습니다. 홀딩도 없이 무포로 오늘 넘어갔습니다. 코스피 지수로 볼 때는 콜을 홀딩하는 게 유리할 것 같았는데 다우지수가 좀 안 좋아요, 상태가. 그래서 오늘은 확신이 안 서가지고 홀딩을 안 했습니다. ELW는 최근에 계속 성공을 했죠. 콜 3번 홀딩해서 크게 먹고 풋도 지난번에 또 성공을 했고, 화요일이죠, 화요일. 수요일날 쉬어가지고 헷갈리는데 화요일날 풋으로 성공했고 그전에도 콜도 홀딩에서 성공했고 계속 실패 없이 최근에는 손절도 한 번도 한 적이 없네요. 계속 성공을 했습니다. 근데 요즘뿐만 아니라 계속 요 근래에 풋만 내지르고 곱버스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손실을 많이 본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계속 상담이 와요. 여러분들이 제가 저번에도 방송에서 언급을 했죠. 부정적으로 접근하면은 돈 다 까먹는다겠어요. 긍정적으로 해야 돼요, 주식도. 그리고 몇 번 얘기했지만 큰 폭락장은 10년에 한 번 와요. 10년에 한 번. 올까 말까 그것도. 그리고 오더라도 기름은 1년 동안 하락하고 짧으면 코로나 팬데믹처럼 한두 달 하락하고 말거든요. 그리고 상승 추세, 긍정적인 추세는 10년 중에 9년이에요. 9년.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정적으로 하면 9년은 까먹는 거고 1년 번다고 보면 되고, 긍정적으로 하면 9년을 버는 거예요. 1년 까먹고, 예를 들어서. 그래 가짜 전문가들은 부정적으로 맨 곱버스는 알아가고 그것도 조심스럽게 해야 되는데 그냥 뭐 다 내지르라고 현금 뭐 조금만 갖고 있고 다 내지르라고 해가지고 큰 손실을 보는 분들이 많은데, 대부분 그 리딩하는 전문가가 90% 이상은 제가 가짜라고 했죠. 뭐 TV에 나왔다, 뭐 TV 전문가다, 뭐 주식 증권방송 전문가다, 뭐 증권회사에서 뭐 있다, 뭐 이게 거의 그래도 여러분들 진짜 전문가는 별로 없습니다. 제가 10여 년 전에 증권회사 가가지고 직원들하고 좀 교육도 좀 시키고 그리고 이렇게 많이 좀 대화도 해보고 지켜봤는데 몰라요. 네. 증권회사 다니는 분들도 담당자들, 펀드 매니저라든가 이런 분들만 좀 알지 일반 직원들은 전혀 모릅니다. 주식에 대해서. 제 후배도 지점장이 그렇게 하지만은 아무것도 몰라요. 그냥 모니터 켜놓고 그냥 앉아서 그냥 구경만 하고 있어요. 그게 무슨 공부가 됩니까? 아무것도 몰라요. 그래서 그런 분들도 보면은 증권회사에서 뭐 10년, 20년 근무하고 뭐 교육받고 가신 분도 있지만은 모르니까 그냥 대형주, 삼성전자 뭐 이런 것만 가지고 합니다. 그 증권회사 다녔다, 뭐 TV에서 나왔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믿고 했다가는 엄청난 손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즘에 뭐 1억을 까먹었네, 4억을 까먹었네, 하물며 뭐 7억을 까먹었네 하는 분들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리딩을 해도 엄청나게 조심스럽게 시키잖아요. 항상 소액을 해라, 현금 보유해라 해가면서 하는데 그런 분들은 다 질러라. 현금 보유 10%만 하면 되고 그냥 뭐 곱버스에 질러라, 뭐 풋에 질러라 이렇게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돈 까먹는 건 뭐 순식간입니다. 차라리 이임TV에서 오프라인 교육 받고 본인이 하는 게 훨씬 나아요. 본인이 교육 받고 30억 벌었다는 사람도 있고 돈 잘 벌고 있다는 분들 많습니다.
근데 종목을 좀 보면은 해성산업 우선주 오늘 좀 급등이 나왔죠. 저번에 8,000원 정도 잡아가지고 13,000원까지 갔을 때 매도를 하려겠는데 다시 또 매수가가 왔잖아요. 매수가가 또 8,000원 또 왔죠. 네, 오늘 9,400원까지 올라갔으니까 그냥 9,000원 정도는 팔 수가 있었죠. 10% 이상, 15%는 수익이 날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매수가 딱 왔을 때 매수를 하면 여러분들이 손절 없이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예요. 최근에는 주식이나 뭐 ELW나 손절 시켜보질 않았는데요. 네, 그런 종목을 추천을 하질 않습니다. 해성산업은 7,000원 초반에 매수를 하겠죠. 앞에도 큰 수익이 났고 또 오늘도 7,700원에 끝났으니까 거의 10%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블루콤도 매수가 대비 20% 정도 수익이 나고 있네요. 20% 정도. 네, 거의 뭐 손절 없이 다 수익이 나잖아요. 계양전기는 오늘 상한가 마감했네요. 시간은 좀 오래 걸렸어도 결국에는 큰 수익을 주고 있죠. 네, 계양전기 회사도 좋고, 좀 악재가 떠가지고 거래정지까지 됐던 종목인데 회사가 워낙 좋아가지고 거래정지돼가지고 풀렸어 또 매수가 왔을 때 추천을 한 겁니다. 이런 종목은 회사가 나빠서 거래정지된 게 아니라 횡령, 직원의 횡령 때문에 거래정지가 됐던 거기 때문에 횡령 금액도 그렇게 크지 않고 그래서 다시 재개되면서 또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네요. 1,700원 정도 되면은 좋은 매수가죠. 시간은 좀 걸렸어도 결국에는 네, 손실 없이 큰 수익을 주고 있습니다. 운이 딸면 뭐 바로 올라가는 거고 아니면 시간이 좀 걸리는 거예요. 주식은 시간에 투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뭐 무슨 뭐 뻥튀기 하듯이 사자마자 맨날 뻥뻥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운이 딸면 뭐 사자마자 올라갈 때도 있죠. 네, 그래서 주식은 기다림의 미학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네, 삼성생명은 9만원 찍고 꺾이네요. 네, 오늘 좀 약간 꺾였는데 만약에 뭐 8만원대 이렇게 잡았다 그러면은 손절은 수익 난 점에서 하는 게 좋아요. 수익 났을 때 손절할 것 같으면 손실 볼 때 하지 말고. 왜냐하면은 삼성생명 같은 경우는 6만원이 저가이기 때문에 6만원 왔을 때는 뭐 제가 빠져도 손절하라고 안 하죠. 더 사라고 하죠. 근데 여기서는 만약에 빠지면 또 6만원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손절하는 게 좋죠. 아니면은 너무 소액 잡았다 그러면 6만원 왔을 때 더 잡으면 되고, 그러면 뭐 비중 조절은 본인이 알아서 하면 됩니다. 현대위안 오늘도 올라갔죠. 800원 올라가가지고 58,900원에 마감했네요. 네, 55,000원대 매수하라겠죠. 계속 수익을 주잖아요. 현대제철은 다시 내렸네요. 또 32,700원까지 올라갔다가 오늘 1,000원, 1,050원 내려가지고 31,300원. 한 3만원 정도 온다면 30,300원 이렇게 온다면은 또 전저점 30,700원, 31,000원 아래 온다면은 또 분할 매수 오늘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옵투스 제약은 오늘도 올라갔네요. 50원 올라가서 6,350원에 마감했네요. 6,000원 아래가 매수하라겠죠. 네, 매수가 대비 한 10% 가까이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앞전에 여기서 추천해가지고 큰 수익이 났고 또 매수가 온다겠죠. 네, 급하게 잡을 필요가 없다겠습니다. 이런 종목은 장기 투자용이라고 보면 돼요. 장기 투자하면 따블은 먹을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네, UID는 오늘 44원 올라가서 1,403원에 마감했네요. 네, 1,400원 1차 매수하라겠죠. 거의 1,200원대 빠졌으면 추가 매수 되고 신규 매수 없는 분들은 급등 올라갈 때 쫓아가는 분들이 있는데 올라갈 땐 사지 말라겠습니다. 주식은 빠질 때, 항상 빠질 때 사라겠죠. 올라갈 때 사면 고가 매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빠지면 손실, 또 올라가면 본전에 팔기 바쁘죠. 항상 빠질 때 사는 게 유리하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현대에너지솔루션은 50원 올라가지고 24,000원에 마감했네요. 매수는 22,000원, 23,000원 초반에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스카이문 테크놀로지는 점상한가 세 번은 간다고 해서 최소한 두 번 갔으니까 내일도 뭐 보나마 점상한가, 내일도 더 가면 네 번 가겠네요. 만약 풀리면 세 번이고, 네. 3, 4배정 유상증자는 대형 호재가 될 수 있다겠죠. 시간이 좀 오래 걸렸지만 큰 수익을 주고 있습니다. 스카이문 테크놀로지. PH테크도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가네요. 네, 이렇게 올라가면은 절반은 매도하고 절반만 갖고 홀딩하는 게 좋습니다. 다시 또 내려올 수도 있거든요. 네, 주식은 100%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수익 나면 일단 챙기는 걸 어느 정도는 습관화를 해야 됩니다. 근데 멤버십 회원 전용 방송에서는 올라갈 종목, 올라간 거 말고 올라갈 종목을 추천을 많이 하니까 여러분들 멤버십 들어오셔가지고 멤버십 방송만 봐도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주식을 할 수가 있어요. 주식 투자는 손절하는 게 아니라겠어요. 그리고 ELW는 손절은 칼같이 해야 됩니다. ELW도 접근할 때만 들어가면은 손실하면 소액, 뭐 손실 봐봐야 거의 뭐 손실 볼 일도 없지만 조금 손실 보잖아요. 그리고 홀딩 제대로 될 때만 홀딩하면 되고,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계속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너무 또 크게 보고 예전에 크게만 보려고 홀딩하다가 몇 번 실패한 적이 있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이제 홀딩은 확실할 때만 하고 그렇지 않을 때는 홀딩을 안 하고 그날 네, 쇼부를 봐야 됩니다. 안 잡히면 말고 이런 식으로 해야지 쫓아갈 때 올라갈 때 쫓아가고 심리를 하면은 거의 지거든요. 심리를 하면 안 됩니다. 주식도 마찬가지지만 특히 ELW는 더해요. 근데 ELW는 하지 않아도 할 수 있게끔 등록해 놓으면 좋습니다. 나중에 진짜 대세하락 크게 올 때 코로나 팬데믹 같이 그런 거 오면은 엄청난 큰 돈을 벌 수가 있거든요. 그렇지 않으면은 그냥 오는 비 다 맞아야 돼요. 그러게 자주 오진 않지만은 그래도 미리 준비해 놓으면 좋긴 하죠. 막상 그때 하려고 하면 이게 금방 등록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온라인 교육 2시간 듣고 뭐 등록하고 뭐 하려면 일주일도 걸려요. 그래서 미리 해놓고 대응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 대한민국에서 거의 주식하고 ELW 파생까지 리딩하는 전문가는 별로 없습니다. 그것도 아주 손절도 거의 없이, 그리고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거의 없어요. 두 개 받으려면은 여러분들 최소한 아무리 저렴해도 100 이상은 들어가야 됩니다. 전문가를 여러분들이 볼 때는 그냥 무조건 뭐 그 사람의 이력, 뭐 방송에 나왔다, 뭐 이런 거로 보는 것보다 제가 얘기했잖아요. 경력이 중요하다고. 농림부 장관이 농사를 잘 짓까요? 시골에서 한 20년 평생 농사진 농부가 농사를 잘 짓까요? 제가 방송에서 매일 얘기했잖아요. 네, 농부가 훨씬 잘 집니다. 저는 25년 넘게 전업을 한 사람이에요. 종목 보기만 하면 아, 이 종목이 장기 투자용이다, 단기 투자용이다, 올라갈 종목이다, 희망이 없다, 다 나옵니다. 종목 상담 유튜브 시작하고 한참 했지만은 거의 뭐 90%가 넘어요, 확률이. ELW도 처음 나왔을 때부터 지금까지 거의 20년, 내년이면 20년 됐네요. 19년, 횟수로는 딱 20년 됐네요. ELW 나온 지가. 거의 20년을 했습니다. 근데 ELW는 멤버십 회원 전용 방송에서 할 수가 없어요. 대응 방법만 할 수가 있는 거지. 장중에 변화무쌍하기 때문에 할 수가 없고, 주식은 여러분들이 멤버십만 가입하고도 얼마든지 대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ELW하고 주식하고 디테일하게 하고 싶으시면 리딩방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대로 배워서 해보고 싶으신 분은 오프라인 교육을 받으면 됩니다. 오늘도 또 몇 억을 까먹었네 이런 전화가 왔는데 몇백만 원 아끼자고 여러분들이 교육을 안 받으면 엄청난 손해예요. 하루 이틀 하고 말 것도 아니고. 네, 오늘 아침 방송에서 파인테크닉스 오늘 매수하겠죠. 더 빠질 게 없다고. 그리고 리딩방에서도 언급을 했고, 오늘 VI가 걸리면서 15% 올라갔는데 1440원에 여기서 잡은 거는 전부 매도를 했네요. 매도를 했고, 또 보합에 1310원 해놨는데 또 잡혔어요. 전부 다 1310원에. 마감은 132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일단 급등이 나오면 팔아주는 게 좋아요. 밑에서 잡은 거는. 그리고 위에서 잡은 게 있으면 그건 조금 기다리든지 아니면 추가 매수 가능하다겠죠. 1300원에는. 이런 거 만주만 잡았어도 그냥 140만 원 수익이 난 거죠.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조금 5천주만 잡아봤는데 저 뭐 매도를 해버리고 한 만주를 다시 한번 잡아봤습니다. 일단 수익이 나면은 절반이라도 챙기라고 했죠.
직장 생활 하시는 분은 그때그때 대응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매수를 했으면은 10% 정도, VI가 10%거든요. 그러니까 10%에 내가 만약에 10,000주를 잡았다 그러면 10%에 5,000주 해놓고 20%에 5,000주 해놓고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아니면 뭐 10%에 3,000주, 20%에 3,000주, 그리고 또 뭐 나머지는 상한가 해놓든지 뭐 이런 식으로 분할로 해놓으면 올라간 만큼 팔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다 팔리면 100만 원 먹는다면 반만 팔리면 50만 원 먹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예약 주문해도 되고 아니면 장 시작하고 주문을 넣어놓고 볼일을 봐도 됩니다. 계양전기처럼 이렇게 서서히 올라가다 상한가 치는 이런 게 대박이에요. 왜냐하면 수익률이 엄청나거든요. 이런 거는 1,700원에서 쭉 올라가서 거의 2,000원까지 올라갔다가 상한가를 치니까 거의 뭐 20% 정도 올라간 상태에서 상한가를 치잖아요. 15%구나. 그러면은 여기서만 팔아도 수익률이 40%, 그 다음날 팔면은 뭐 50%가 넘는 거죠. 서서히 올라가는 종목은 파는 게 아니고 급등 나올 때, 여기만 급등 나올 때 이런 때는 팔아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서서히 올라가는 건 제가 팔지 말라고 했죠. 이런 거는 급등 나올 때 파는 게 좋죠. 여기서도 상한가를 급등이 안 나오고 만약에 계속 계단처럼 올라간다 그러면 이런 건 계속 보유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저번에 코리아 에이스 마냥 대박이 나는 거죠. 근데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주위에 어려움 겪으시는 분 있으면 홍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투자는 모르고 하면은 뭐 거의 실패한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할 것 같으면 제대로 알고 해야 됩니다. 전문가도 아닌 분들이 전문가 행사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거의 80% 이상 된다고 보면 됩니다. 80%. 유튜브에서 유익한 정보가 엄청 많거든요. 정보가 안 좋은 정보가 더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걸 걸러서 볼 줄 알아야 됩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임TV였습니다.